건아 10분.
Thank you, thank you. 센터백 해도 되는데 알아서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.
저거 승원이 분인데 제가 온 거 받지 말아라.
네, 오케이. 아, 오케이, 알았어요.
<laughs> 고마워, 고마워. <laughs> 고마워요. 엥?
아이고 힘들어.
그니까 고생했어, 고생했어. 고마워, 고마워.
소리는 괜찮아?
소리다, 소리다. 응. 이제 다들 힘들어가지고. <laughs> 아, 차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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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가. 고마워, 고마워.
음료수도 가지고 올 걸 그랬나?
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제 훨씬, 훨씬 나아졌어. 이제 오, 방금 완전, 완전 정수리 생겼다 방금.
응.
아, 근데 이제 이런 거 좀 여름에 하면 안 될 것 같아. 너무 더워가지고 다들.
응.
다들 열심히도 못 뛰어 지금 이제. 지쳐가지고.
너무 힘들 것 같아.
응. 오, 나이스 킵. 뭐야?
응.
앉아 있을래?
아니.
괜찮아?
응.
안 더워?
여기 누가 노출하래.
미안합니다. 너무 더워가지고.
이제 아저씨잖아.
그니까.
우리 CU에서 얼음컵 음료수 사 먹고 가자.
응. 좋아, 좋아, 너무 좋아. 꼭이야, 꼭. 다들 앉아있다 이제 힘들어가지고.
오!
아, 이제 쉬니까 훨씬 낫다.
응.
중간에 이렇게 쉬어야 될 것 같아. 그리고 아르기닌이 좀 효과 있는 것 같아. 확실히 있어, 무조건. 진짜로. 다른 사람들 다 똑같은 얘기 할 거야, 좀 있으면.
진짜?
응. 말 너무 많이 했나? 내가 이번에 복귀한 친구.
지금 사는?
어. 와, 이거 아프겠다.
오, 머리 아프겠다.
저 친구가 들어온 지 별로 안 되고
응, 응.
부상 때문에 한 7, 8개월 쉬었어.
아이고야. 오,
근데 제가 오랜만에 딱 들어온 거야, 다시. 제가 약간 좀 사기캐야, 사기캐.
이게 좀 꿀이야? 여기서 찍고 있는 거?
그냥 앉아서 쉬는 게 꿀이긴 한데 약간 음.
응. 아니, 왜냐면 다들 막 누가 찍을 거야, 누가 찍을 거야 하시니까 제가 찍을까요?
아, <laughs> 맞아. 힘드니까 다 이제.
<laughs>
얘기했어, 그렇게?
아니, 라고 할까.
아, 할까?
처음부터 막 누가 찍냐고 하시길래.
맞아, 맞아.
처음에는 찍기 싫잖아, 찍고 싶어.
그치, 처음에 뛰고 싶다, 다들. 그리고 지금 저 덩치 큰 형 있지, 나시분 형.
응, 응.
저 형이 나랑 옛날에 학기도 같이 했던 형이야.
오? 그거 애기 때 한 거 아니야, 기도?
중학교 때. 오, 야, 중학교 때.
이거
다 잘 뛴다. 안 힘든가?
아르기닌 때문인가 봐.
그니까.
하하하.
다 팔팔하잖아, 지금.
하하하.
아, 아, 아.
어떻게 누구 찍어드릴까?
근데 16은 다르네.
누구야 다.
약간 여기서 리그나 대회 뛰어.
응. 그러니까 너무 넓어 운동장.
어, 너무 넓어, 여기. 어? 아유, 아프겠다, 씨. 좀 헤딩 금지법 이런 거 내야 될 것 같아.
아까 저쪽에서
음, 어,
그 간호 오빠님이 볼 딱 찼는데 오빠한테 딱 가가지고 기억나?
어, 어, 어. 뭔지 알아.
그것도 찍혀있어.
많이 찍었다, 그러면.
완전 오빠한테 볼 가는 순간 다 찍었어.
아, 진짜? <laughs> 진짜 사진 작가네, 거의. 다 힘들어서 안 뛴다.
응. 어쩔 수 없다. 내가 들어가야겠다.
어, 나 너무 안 찍었다, 역시.
찍는다.
그니까. 아, 찍는 것도 힘드네.
어. 오빠 숨 고르고 있어. 내가 카메라 돌릴게.
응.
얘가 진짜 빨라. 오! 야, 씨.
카메라가 못 따라잡습니다.
카메라 잘하네요.
카메라보다 빠릅니다.
그리고 방금 저 키퍼 형이랑 쌍둥이 형이거든.
네.
지금 볼 잡은 형. 검정 색깔 형.
오, 약간 블루록 같다. 블루록에도 있거든.
쌍둥이 있어?
어.
어, 그래?
그래서 약간 순간이동하는 듯한 기술인 거지. 그거 못하시나? <laughs>
이거 뭐야, 매미 소리야?
어.
되게 크다. 좋다. 아, 와, 까비.
아이고,
지금 볼 잡은 형도 나랑 같이 했어, 합기도.
합기도 주신.
이야, 좋다. 좋은데? 좋은데?
가는 건가? 알겠습니다.
와, 너무 덥다. 너 뭐야, 심판도 바뀌었네? 야, 코너킥이야.
음, 다들 가기 싫어하셔.
<laughs> 힘들어가지고. 지금 볼 차네, 관우.
어디?
지금 볼 차네. 저 끝에.
아,
오!
오!
각인데? 이거 저, 아!
아쉽습니다. 아, 내가 볼보이 해야 되는데.
맞아요! <laughs> 정답! 아, 쉬니까 훨씬 낫다.
응, 쉬면 중간중간 바람 불어 그랬죠.
좋아. 이 매미 소리도 너무 좋아.
응. 어?
<laughs> 초딩 때는 저런 거 많이 하거든.
뭔데?
약간 상대팀 비하하는 건데, 약간 킥이 좀 별로 안 좋다.
어, 어,
막 똥킥 이러는 똥킥. 막 똥킥을 잘라라.
어,
똥킥을 잘라 이래가지고 똥킥 잘라 막 이러거든.
응,
그래서 방금 그거 한 거야. <laughs> 그 지금 차는 형이 유락이 형.
응, 응.
오, 성호 형 good. 다들 힘들다.
지금 볼 잡은 형이 우리 감독.
응. 응.
와, 와, 되나?
달립니다.
이야, 차은이 형.
달립니다.
씨. 지금 방금 볼 걷어낸 형이 우리 팀에서 한 1, 2등 수준으로 빨라.
어. 진짜?
음.
나갔습니다.
끝.
끝입니다.